어디서 무슨 냄새 안 나요? 맞습니다. 바로 이것은 여름 냄새입니다. 여름 냄새. 벌써 여름이 가까이 왔습니다. 오늘은 사월 마지막 주일, 그리고 다음 주일은 오월 이일 어린이 주일이죠. 초등부 친구들은 다음 주에 아주 멋진 선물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어린이 주일 앞두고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 박수 한번 줍시다. 박수! 박수 안 치셨죠? 박수 좀 치세요, 좀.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온라인으로 만날 수 있어서, 그리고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우리의 예배가 되길 소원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멘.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겁내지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멘. 세상에
세상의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멘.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우리 처음부터 찬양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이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아멘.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멘. 내 맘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멘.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소망,
오늘도 요셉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기록된 요셉 이야기를 몇 주 동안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지요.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 뜻을 알고 있나요? 제 이름의 뜻은 철중, 밝을 철 가운데 중, 그래서 밝은 가운데, 빛 가운데 이런 뜻이거든요. 요셉의 뜻이 뭔 줄 아나요? 요셉의 뜻은 하나님께서 더하신다 라는 뜻입니다. 플러스 플러스 하나님께서 더하신다.
요셉의 청소년기까지를 보면 그 이름의 뜻대로 살아온 것 같아요. 아버지에게 많은 사랑도 받았고 선물도 많이 받았죠. 물론 질투도 많이 받았지만요. 플러스 플러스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하지만 곧 형들의 시기와 질투로 구덩이에 버려지게 됩니다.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리고 노예 상인들에게 팔려갑니다. 또 마이너스. 게다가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시작합니다. 또 마이너스. 오, 일을 좀 잘하는 듯 해서 이집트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총무를 맡을 정도로 아주 높은 자리에 올라갑니다. 물론 노예고 종이긴 했지만 그 중에선 제일 높은 자리가 됐으니까 조금 플러스라고 볼 수 있겠죠? 요셉의 인생에 드디어 반전이 조금 시작되나 싶었을 테지만 지난주에 이야기를 나눴던 것처럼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한 대가로 요셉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또 마이너스, 완전 마이너스, 완전 마이너스. 과연 오늘의 말씀 속에서 요셉은 플러스로 향할 수 있을까요? 이름의 뜻처럼 하나님께서 더하신다, 더하기의 인생으로 향할 수 있을까요? 요셉이 갇힌 감옥에는 다른 사람들도 갇혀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무슨 잘못을 해서 잡혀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집트의 파라오에게 술을 제공하고 떡을 제공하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들을 성경에서는 관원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 파라오에게 술을 제공하는 사람, 파라오에게 떡을 제공하는 사람. 여러분, 파라오의 먹을 것을 담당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일 번, 음식을 잘하는 사람. 이 번, 파라오가 믿을 만한 사람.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일, 이 번 다죠. 맛있는 것 이렇게 잘 만들고 잘 제공하면 좋겠죠. 근데 사실 조금 더 중요한 건 이 번, 믿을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옛날에는 왕의 자리를 위협하는 사람들이 음식이나 음료에 독을 넣어서 암살 시도를 했던 그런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가장 믿을 만한 사람들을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과 같은 왕의 음식을 관리하는 사람들을 앉혔다고 해요. 이처럼 파라오의 음식을 맡은 사람은 아주 중요한 사람이었고 아주 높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대접을 받는 사람들이었죠. 아까도 말했지만 이들이 무슨 잘못을 해서 감옥에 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파라오가 배탈이 났는지 아니면 정말로 암살 시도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들은 감옥에 오게 되었고 요셉을 만나게 됩니다. 이집트의 친위대장 보디발은 요셉에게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을 섬기도록 했습니다. 보디발이 얼마나 요셉을 신뢰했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요셉은 이 두 관원장을 성실히 섬겼습니다. 아주 열심히 섬겼습니다. 얼마나 성실하게 섬겼는지 그들의 표정을 매일매일 면밀히 살피기까지 했습니다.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물론 감옥에 있는 사람이 뭐 표정이 밝아봤자 얼마나 밝겠습니까마는 그날따라 유난히 표정이 어두웠던 것 같아요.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요셉이 이렇게 물었고 두 관원장은 요셉에게 아주 이상한 꿈을 꿨다고 이야기해줬습니다. 아, 요셉하면 꿈이죠. 우리 첫 번째 요셉 이야기를 나눴을 때 꿈 이야기 했던 거 기억하시죠? 이 두 사람은 꿈을 해석해줄 사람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이때 요셉이 아주 희대 띵언을 날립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와우, 뭡니까 이 자신감. 근거 없는 자신감 아니에요? 아니죠. 요셉은 유대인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사람 꿈을 해석해 줄 수 있다고 말한 겁니다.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이 먼저 꿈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꿈을 꿨는데 말이야, 포도나무가 있었어. 거기에 가지가 세 개가 있었거든. 거기에 싹이 나고 꽃이 피고 포도가 열리더니 그 포도로 내가 포도주를 만들어서 파라오에게 드리는 꿈을 꿨어. 요셉이 이 꿈 이야기를 듣더니 바로 해석해냅니다. 사흘 안에 파라오께서 당신을 다시 불러들일 것이고 용서해 줄 겁니다. 떡 맡은 관원장도 요셉에게 꿈을 말합니다. 내가 떡이 담긴 바구니를 머리에 지고 가는데 맨 위에 있는 떡을 갑자기 새들이 날아와서 막 쪼아 먹었어. 요셉이 또 바로 해석을 해냅니다. 사흘 안에 파라오께서 당신을 불러들여서 죽일 겁니다. 사실 꿈의 내용을 보면 아, 이 꿈을 그렇게 해석하기가 어려운가? 되게 쉬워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이 꿈의 해석은 요셉의 해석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꿈을 해석해 주셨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집트 사람의 꿈을 해석해 준다는 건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되게 신기하고 이상한 경험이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사람들은 신들도 각자 자신의 활동 구역이 정해져 있어서 자신의 활동 구역 안에서만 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믿었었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냥 이스라엘의 하나님도 아니라 노예였던, 죄수로 감옥에 갇혀있던 요셉의 하나님이 나의 꿈을 해석해 준다? 되게 신기하고 기이한 경험이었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이집트 사람들의 꿈도 해석해 주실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요셉이 해석한 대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지혜로 요셉이 해석한 대로 꿈이 이루어졌을까요? 안 이루어졌을까요? 물론 이루어졌죠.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요셉이 날렸던 띵언, 명언처럼 꿈대로 됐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파라오 옆으로 돌아갔고 떡 맡은 관원장은 처형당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저는 이 이야기 속에서 또 하나의 꿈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바로 요셉의 꿈이거든요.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준 다음에 아, 당신 이제 잘 될 거예요. 파라오 곁으로 돌아갈 거예요. 라고 해석해 준 다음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Wow, big picture. 큰 그림. 기회는 찬스다. 요셉은 이 기회를 잡았습니다. 요셉은 아마 생각했을 거예요. 내 인생 다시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 빼기 빼기 인생에서 플러스 플러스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의 인생이 이제 시작되는 건가 생각했을 겁니다. 이건 확실한 기회다. 하나님께서 저 꿈을 나에게 해석하게 해주셨고 저 사람은 이제 파라오에게로 갈 테니까 파라오에게 가서 저 사람이 말만 잘하면 나는 이제 더 이상 이 지긋지긋하고 억울한 감옥 생활을 끝낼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요셉은 이렇게 술 맡은 관원장에게 부탁했습니다. 역시 하나님께서 내 억울함을 아셨구나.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지켜주고 계셨고 나를 이렇게 구원할 방법을 계획하고 계셨구나 라고 요셉은 생각했는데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잊었습니다. 기억에서 지웠습니다. 요셉은 얼마나 절망했을까요? 얼마나 낙심했을까요? 마음이 힘들었을까요? 이렇게 요셉의 꿈은 다시 한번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렇게 이 년이라는 세월이 감옥에서 흘러가 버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꿈을 꾸시죠? 여러분도 어떤 그런 큰 그림을 그리시지 않습니까? Big picture. 내가 공부하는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내가 공부하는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셔가지고 지혜를 주셔서 내가 아주 훌륭한 의사가 되게 해주시면 하나님이 그때 나를 의사로 멋지게 사용하실 거야 라던가, 내가 이렇게 교회를 열심히 다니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선교사로 사용해 주실 거야. 그래갖고 아주 아주 힘든 나라에 가서 선교를 하면서 지낼 거야 라든가, 여러분이 다양한 꿈을 꾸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가끔 우리가 무리하게 혹은 무례하게 우리의 꿈에 하나님을 끼워 넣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욕심, 우리의 소망에 하나님의 뜻을 가져와 가지고 그래, 이건 하나님의 뜻일 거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실 거야 라고 무리하게 혹은 무례하게 생각할 때가 있다는 거죠. 요셉은 생각했습니다. 아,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나를 구원해 주시려나 보다. 당장 파라오에게 이 억울함이 전해져서 나는 감옥을 나갈 수 있을 거야 라는 꿈을 꿨지만 그건 나의 소망, 나의 소원에 그냥 하나님을 억지로 끼워 넣은 것 뿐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요셉이 했던 명언을 떠올려 보십시오. 해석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 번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우리가 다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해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놀랍고 멋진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요셉처럼 성실하는 것입니다. 감옥에 갇혀서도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의 표정을 살펴가면서 성실하고 정직하게 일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각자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정직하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마음으로 일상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것으로 최고입니다. 예배자 여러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것은 성실함입니다. 이 시간 약속하며 다짐합시다. 모든 것을 주께하듯 하나님께서 나를 언제나 바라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거둠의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크신 뜻과 계획을 우리는 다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우리는 성실하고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하오니 우리의 일상 속에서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예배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우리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음 주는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선물과 이벤트 준비되는 거 기대하시고 될 수 있으면 현장에서 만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요. 손발 깨끗이 닦으시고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건강하게 지내다가 우리 다음 주에 만납시다. 안녕!